자, 안녕하십니까. 이번엔 풍산자라이트수상. 자, 몇 번이죠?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삼 번이죠. 아, 백삼십육 페이지예요. 백삼십육 페이지에 음, 삼 번 문제입니다. 그죠? 자, 이거에 대해서 이거의 최소값. 아하. 자, 일단은요, 여러분들이 여기 조금 어려울 것 같은 선생님이 동영상 만들었는데요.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돼? 여기입니다. 요거는요, 얘는요, 자, 얘는 어떻게 해석할 수 있냐면요, 영, 영과, 그죠? x, y의 거리를 뜻합니다. 그렇죠? 자, 두 번째, 얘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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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는요, 뭐, x, y와, 그죠? 어, 이, 마이너스 삼의 거리를 뜻합니다. 얘는요. 아, 그러면 이 둘 거리와 얘 둘 거리가 최소가 되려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자, 이렇게 되면 되면 되지 않겠습니까? 자, 좌표평면 선생님 그리겠습니다. 자, 얘는 영, 영이고요. 자, 얘는 이, 마이너스 삼이랍니다. 그죠? 자, 그런데요. 자, 얘가 지금, 자, 최소값이랍니다. 거리가. 근데 x, y가 어디 있으면 되겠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쫙 거서요. 얘랑 얘랑 딱 거서요. 아, x, y는 이 파란 선 위에, 그죠? 이 위에 있으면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거 더하기 이게 어, 최소값이 나오니까요. 이게 만약에 이 파란 선분 위가 아닌 음, 다른 곳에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x, 여기가 y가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얘 더하기 얘가 되는 거죠. 그죠? 어, 여기 길이 더하기 여기 길이가 되는 거니까 멀어지죠. 그러니까 이 x, y라는 점은 영, 영과, 그죠? 이, 마이너스 삼을 이어서 생긴 그 선분 위에 있어야지 요거 더하기 최소가 되겠죠. 아하. 그럼 결국에 최소값은 뭘 뜻하는 겁니까? 아, 영, 영과 그죠? 어디요? 아, 이, 마이너스 삼의 거리를 뜻하겠네요. 아하, 영, 영과 여기 이, 마이너스 삼의 거리가 바로 이거 더하기 이거의 최소값이죠. 그쵸? 즉 여기다 쓰겠습니다. 영, 영과 뭐의 거리? 어, 이, 삼의 거리가 바로 요거 더하기 이게 최소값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루트 이 빼기 영의 제곱 마이너스 삼 빼기 영의 제곱, 그죠? 그래서 답은 루트 십삼이 되고요. 이때 최소값이 m이니까요. 그죠? m 제곱 친 거니까 정답은 십삼이 나왔다는 얘기네요. 그죠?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죠? 어, 이 그래프 해석을 잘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여기까지입니다.